하나님이여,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시옵소서. 내게 무슨 악한 길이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종종 자기 마음의 깊은 곳을 피하며 살아갑니다. 괜찮아, 이 정도는 하며 숨겨둔 상처와 감추려는 죄를 외면할 때 주님은 오늘 거울을 들이밀지 않으시고 부드럽게 손을 내미시며 초대하십니다. 나에게 보여줘. 내가 다 살피고 치유할게. 영원한 길로 인도할게. 이 기도는 자기 비판이 아니라 그분의 자비로운 빛에 스스로를 맡기는 믿음입니다. 오늘 조용한 시간에 이 말씀을 따라 기도해 보세요. 주님, 저를 살피소서. 악한 길에서 돌이키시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. 그 솔직한 고백 한마디에 당신의 마음이 깨끗이 씻기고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. 아멘.